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오늘 서울 최초 하락 아파트 소개 중간 통계를 보여드릴 건데요. 도움이 꽤 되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서울 21개 아파트 중 한 개 아파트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2017년부터 최근까지 매매, 전세거래 그래프를 보여드립니다. 10억 이상에서 7억대로 집값이 내려왔습니다. 전세는 6억 이상까지 갔지만 현재 4억대입니다. 여기는 바로 성북구 삼성동 2가 삼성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단지 주변 학교들이 많으며 왼쪽에 한성대학교도 있습니다. 오른쪽 보문역, 아래쪽 창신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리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파트 정문에서부터 삼선초등학교 정문까지는 도보로 2분 소요됩니다. 그리고 보문역 1번 출구까지는 도보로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있는 창신역입니다. 아파트 후문에서부터는 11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는 864세대 22개 동이며 2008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40개이며 오늘 소개되는 평수는 바로 32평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그래프 이렇게 상승했다가 최고점 얼마였죠? 2021년 8월 9층 최고가 10억 8,500 찍고 10억, 8억 9,500, 8억 2천, 7억 9,500, 7억 6천으로 거래됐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최고가 9층과 이번 거래 9층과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확인해보니 32평의 타입들이 여러 개였습니다. 바로 이렇게 됩니다. 최고 가격은 B타입이고 이번 거래는 A타입입니다. A타입과 A타입끼리 비교하면 바로 2021년 9월 6층 10억이 A타입의 최고가였습니다. 6층에서 9층으로 3층 더 올라갔는데 최저가 7억 6천이 되겠습니다. 그 사이 A타입 12층 8억 9,500 거래도 있습니다. 그래서 A타입만 기준을 두면 이번 거래 직전 거래는 2022년 10월 거래였다. 8억 9,500에 12층이 거래가 됐는데 이번에 9층 7억 6천에 거래된 겁니다. 그래서 10억이 7억 6천으로 2억 4천 떨어졌고 하락률은 24% 되겠습니다. 참고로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는 모든 타입을 포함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타입을 상세하게 확인하고 싶으면 지금 제가 확인하는 것처럼 타입별로의 거래들을 잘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도록 할게요. 5년 7개월 동안 2억 5,500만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현재 나온 매물 가격도 7억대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억에서 10억이네요. 최저 매물 8억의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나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1,000만원 더 비싼 8억 1천 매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사동의 저층 남서형 매물은 최초 등록이 9억인데 최근 변동력을 보면 5천, 5천을 더 낮춰서 결국 8억입니다. 최근 7억 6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바로 조금 호가를 높인 상황에서 8억대의 매물들이 쌓여 있고 이 매물을 받아준다면 8억 또는 8억 그 이상의 거래들이 찍힐 텐데 쉽게 8억으로 거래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매물이 쌓인다면 그 매물들이 경쟁을 하고 사고 싶은 사람들은 금액을 낮춰서 결국 7억대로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들이 쌓여 있다는 건 결국 집주인들이 빨리 팔고 싶다는 거죠. 왜?
다양한 이유는 있겠지만 그 이유 중 하나는 집값이 계속 좀 떨어질 것 같고 이 정도 보유했으면 빨리 이익 실현을 하고 싶을 겁니다. 자, 5년 7개월 동안 보유하고 2억 5천 이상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집주인들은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이익을 취하기 위해 이렇게 빨리 매도하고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과거 내역은 살펴보지 않겠습니다. 이어서 통계를 가져왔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증감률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지역에 있는 통계들 1월부터 6월 5일까지의 결과들입니다. 전국 서울부터 시작해서 전북까지 표기가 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하는 서울 아파트 중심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월 2일에서 1월 30일까지 전국, 서울, 강북 14개구, 강남 11개구, 수도권, 인천, 경기만 따로 빼서 크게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5월 1일에서 6월 5일까지의 통계입니다. 이렇게 전국, 서울 나란히 비교를 하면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을 따로 표기하겠습니다. 1월 6일이 제일 떨어지는 폭이 강했습니다. 마이너스 0.541, 5월 1일에서 6월 5일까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5월 29일에 통계가 나왔던 마이너스 0.040, 그리고 최근은 마이너스 0.055입니다. 1월달과 비교해서 많이 지금 떨어지는 폭이 줄었고 이러다가 0의 구간 또는 플러스 증가하는 구간으로 곧 오겠구나, 빨리 집을 사야겠는데, 이거 집을 안 팔아도 되겠는데, 뭐 이런 상황들이 좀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미 강남 11개구에서는 플러스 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이 플러스 구간이 다음번에 통계, 다다음번에 통계 쭉 길게 좀 추이를 봐야 됩니다. 한번 반짝 플러스하고 계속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갈지 아니면 계속 플러스 플러스로 갈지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결국 5가지 형태로 됩니다. 우리 집은 안 떨어졌네요. 거래가 없어서 0, 또는 거래가 돼도 이전 금액과 똑같은 거래, 그리고 살짝 떨어지는 거래, 살짝 금액이 오른 거래, 더 떨어지거나 더 상승했던 그 거래들, 이 5가지 형태로 잡히는데 올해 1월달 같은 경우에서는 결국 많이 떨어지거나 살짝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통계가 나왔고, 최근에는 많이 상승하거나 살짝 상승한 거래들이 더 있었기 때문에 이런 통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마이너스 구간이고 조금 있으면 0 또는 플러스 구간이 생길 순 있는데 플러스 0.5 이런 통계가 아니잖아요. 이런 통계라면은 우리 경험했죠. 미친 듯이 집값이 상승했던 그런 시점의 통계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다는 건 결국 제가 계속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최초 하락 아파트 0이었는데 거래가 없었는데 이제 거래 한 건, 그 거래 한 건이 플러스 2 플러스가 아니고 하락 큰 폭으로 떨어진 그런 거래들입니다. 그 아파트들의 top 3, top 5를 보면 20%에서 30% 정도 사이가 현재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거나 1주택자가 갈아타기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기 위해서 상승하는 아파트들에 관심이 많을까요? 아니면 하락을 하는데 그 중에 저평가된 아파트들을 더 원할까요?
실거래 찾기, 컨텐츠 제작 비법, 내 집 선택 노하우, 저평가 아파트 찾는 비법, 청약 분석 비법이 담긴 전자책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구매한 분들은 리뷰 작성하시면 무료 업데이트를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역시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어서 서울 KB시세 평균 가격을 가져왔습니다. 매매 가격 전국 1등, 전세 가격 전국 1등입니다. 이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전체 그래프입니다. 과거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최근에 역시 급 하락합니다. 전세도 급 하락하고 있는 상황. 많은 분들이 예전 가격 뭐 2018년, 뭐 2017년, 2016년 아니다, 더 떨어져야 된다 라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하락하는 구간들이 길게 있었습니다. 이때 가격이 평균 6억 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평균 6억 길게 갔던 적 매매 일반가 평균이 11억 8천, 한 10억으로 쭉 또는 한 8억 정도로 쭉 뭐 이 정도 예상을 해보지 않을까. 하지만 여전히 집값은 비싸긴 합니다. 이어서 최초 하락 탑3와 나머지 아파트들을 소개합니다. 탑3에 포함 안 된 최초 하락 아파트 빠르게 공개합니다. 강동구 천호동 동아하이빌 26평 7억 9천5백이 6억 6천5백으로 떨어졌습니다. 강동구 천호동 천호삼성 42평 12억 4천이 10억 3천으로 거래됐습니다. 노원구 월계동 한진한화 그랑빌 30평 9억 6천이 7억 7천850으로 거래됐습니다. 강남구 세곡동 강남 LH 1단지 31평 16억 5천이 13억 3천으로 거래됐습니다. 관악구 봉천동 관악파크 푸르지오 34평 10억 8천이 8억 6천으로 거래됐습니다. 성동구 응봉동 대림 2차 25평 10억 5백이 8억으로 거래됐습니다. 서초구 신원동 서초포레스타 6단지 26평 15억 4천이 12억으로 거래됐습니다. 관악구 신림동 건영 1차 26평 7억 5천이 5억 8천으로 거래됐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성북구 보문동 6가 보문파크뷰자이 24평 11억이 8억 4천5백으로 거래됐습니다. 노원구 공릉동 화랑타운 32평 9억 6천이 7억 3천5백으로 거래됐습니다. 도봉구 창동 신창 25평 5억 3천이 4억으로 거래됐습니다. 송파구 송파동 대우 레이크월드 52평 15억 8천이 11억 8천6백으로 거래됐습니다. 구로구 구로동 9일 우성 25평 6억 8천이 5억 1천으로 거래됐습니다. 양천구 신월동 신정주상위브 30평 10억 2천이 7억 6천으로 거래됐습니다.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 청솔 우성 33평 10억 4천이 7억 7천으로 거래됐습니다. 마포구 도화동 우성 32평 14억 7천이 10억 9천으로 거래됐습니다. 강동구 천호동 우성 27평 9억 5천5백이 7억으로 거래됐습니다. 이제 탑3를 공개합니다. 3위입니다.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유원 홍은 아파트입니다. 단지 오른쪽 서울여자간호대학교 홍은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파트 아래쪽에 홍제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정문에서부터 홍제역 1번 출구까지는 도보로 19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파트에 살면 홍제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초등학교 정문까지는 8분 소요됩니다. 여기는 299세대 4개 동이며 1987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22개이며 최초 하락 거래된 타입 26평 되겠습니다. 2022년 6월 거래 이후 이번에 13층 4억 4천에 거래됐습니다. 2021년 9월 3층 최고가 5억 9천8백과 비교하겠습니다. 와, 10층이나 올라갔는데 금액 팍 떨어졌습니다. 1억 5,800 떨어졌고 하락률은 26.42%입니다. 이 가격이 이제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면 8년 10개월 동안 2억 4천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은 4억 9천에서 5억 5천입니다. 이 매물은 2동 4층 남동향, 1천만 원 더 비싼 3동 10층 남향 나왔습니다. 2동은 최근 2천만 원 더 금액을 낮췄습니다. 왜냐? 최근 거래가 4억 4천에 거래됐으니까 금액을 더 낮춰서라도 빨리 팔고 싶겠죠. 이번 거래는 과거 약 2년 반 전 가격과 비슷합니다. 7층 4억 7천, 1층 4억 6천 8백입니다. 그리고 3년 전, 4년 전 가격도 확인해봤습니다. 4억, 3억 8천 4백, 3억 8천, 3억 4천, 3억 3천 6백, 3억 3천 7백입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면목 3익 아파트입니다. 단지 오른쪽 초등학교, 중학교, 용마산역이 위치하고 위쪽에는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아파트 정문에서부터 용마산역 1번 출구까지는 도보로 14분, 홈플러스는 차로 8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는 216세대 3개 동이며 1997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11개이며 오늘 소개되는 평수 33평 되겠습니다. 2021년 12월 8층 최고가 8억 5천 거래 이후 4층 최저가 6억 되겠습니다. 그래서 2억 5천 떨어졌고 하락률은 29.41% 되겠습니다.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면 16년 2개월 동안 3억 8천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은 6억 5천에서 8억 2천입니다. 최저 매물 6억 5천은 두 건 있습니다. 101동 3층 동향, 101동 7층 동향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약 2년 4개월 전 금액과 비슷합니다. 2층 6억 4천, 그리고 3년 4개월 전 확인해보니 4억 8천2백, 4억 9천5백, 4억 7천5백입니다. 다음은 1위입니다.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DMC 마포 청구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앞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 있으며 오른쪽에 학교들, 그리고 아래쪽에 월드컵 경기장역, 서울 월드컵 경기장, 메가박스, 홈플러스가 위치합니다. 아파트 정문에서부터 3번 출구까지는 3분 걸립니다. 가깝네요. 그리고 신북초등학교 정문까지는 도보로 7분 소요됩니다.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홈플러스입니다. 도보로 13분이면 도착합니다. 여기는 420세대 4개 동이며 1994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4개이며 32평 B타입 되겠습니다. 2021년 8월 3층 11억 4,500 거래 이후 이번에 5층 8억에 거래됐습니다. 2층 더 올라갔는데 8억입니다. 그래서 3억 4,500 떨어졌고 하락률은 30.13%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기준은 8억입니다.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면 7년 1개월 동안 3억 5천만 원 상승된 금액이고 세입자가 있습니다. 월세 3억에 100만 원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도 8억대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8억 2천에서 11억 5천입니다. 최저 매물은 102동 1층 남서향 새 끼고 나왔습니다. 세입자가 있네요.
1층이 8억 2천, 이번 거래 5층이 8억, 101동과 102동의 차이, 호가는 8억 2천, 집주인은 8억 2천의 가격을 올렸는데 과연 매수자가 붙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붙으면 7억대로 내려갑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약 3년 전 가격입니다. 그리고 5년 전 가격 확인해보니 1층을 제외하고 11층 6억 3,500, 2층 6억, 10층 6억 2,500, 5년 전 가격은 6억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2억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 2억 차이가 올해 하반기에 좁혀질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분위기상 8억대로 좀 거래가 되다가 7억대로 살짝 내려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지금까지 하락을 시작한 서울아파트 탑3를 확인했습니다. 하락률은 26.42%에서 30.13%를 기록했습니다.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싼 집이 되는 곳을 계속 확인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자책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좋아요 안 눌렀다면 클릭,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